어떤 식으로 윙할 건지.
근데 오더 받았어.
어떤 <laughs> 어.
아니, 존나 뛰라고. 아니 보여줘야 된대.
어. <laughs>
이거 다른 거 입으세요. 흰색 있어요?
저희가 잡으면 무조건 한번 멈추고
형광색 없어요? 흰색 입고 하시면 돼요.
오케이 가자.
몇 대 몇이지? 3대 0.
3대 0인가?
우리 쓰리톱이 한 골씩 넣었잖아.
쓰리톱이었습니까 방금? 아, 승준이 형하고 형하고 네, 아 맞다.
태훈이.
아, 폰테 화이팅!
아, 나도 넣었어야 되는데. 아, 정신이 절어가지고.
너 미드필더잖아.
아,
재근이 나 그거 뒤로 흐를 줄 몰랐다.
아, 그거 넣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아까 왜 못 찬 거야 그거.
아, 그니까요. 아.
아, 왼쪽이야 왼쪽.
1대1 찬스였는데.
오.
걸려주고.
키퍼 높은데.
나이스.
오.
뛰어, 뛰어! 아, 까비.
형주야 바짝 형주야 니 거야 이거.
아니, 형준이 또 출발할 타이밍 안 해. 얘가 왜 근데?
찬욱이 콜 좋아. 현이 너무 많이 뛰지 마 앞에서. 오른쪽 몰아 천천히 몰아. 가운데 막으면서 몰아 사이드 왼쪽.
누나 여기 그냥 안쪽 주세요 거기도.
괜찮아 괜찮아. 발 밑에 둘라 했는데 저 앞으로 나가면 더 주기가 어려워요. 아, 죄송해요. 다치지 않게 해야 돼. 다치지 않게. 다치지 않게. 자, 왼쪽. 포백 균일하게 움직여야 돼. 포백은. 승범아! 승범아! 승범아 계속 뒤로 뛸 생각해야 돼.
키카가 없는데?
여기 찍사가 있네.
국기 차인가? 뭐야?
뭐야?
왜 또 멈췄지?
괜찮으신가요?
왜? 그러니까 싸웠나?
빨리빨리 받아줘야 돼.
근데 형준이 어디가 있는 거지?
저 새끼 도비야.
아, 도비.
<laughs> 그걸 어떡할까?
어디?
아이고.
Nice nice.
어, 누구야? 3번 태훈이 형.
태훈이.
아이고.
아니, 형준이 근데
반대 크게.
아,
준성이 헬스
이 새끼 몸이 그냥 한 번에 다 부딪혀줘야지.
뭐야?
아, 근데 준성이 생활체육이다.
생활체육?
아, 헬스인이 아니야.
저 몸이?
나이스, 다시 뛰어!
오.
형제 뛰어! 출발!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패스가. 오.
Nice keep.
아이.
Nice keep. Nice, nice. 요, 요,
여기 롱킥이 좋아.
야, 나이스 여기.
저 사람이 에이스인가?
용병인 것 같은데?
용병이야?
어.
어이구.
형준 어디 갔어?
돌아, 돌아.
아니, 아, 형준 톱이야?
저 새끼
야, 동아.
뭐, 롱킥.
롱킥밖에 안 쳐.
형준.
형준! 빠져들었다. 윙어에.
아, 너무 깊어, 근데.
<laughs> 아, 윙어 원래 저기까지 안 했어?
아, 3쿼터는 내가 윙이네.
너 윙이야?
어.
오랜만에 윙으로 돌아왔네.
아, 그래, 오랜만에 윙인데? 그럼 형준이 플레이 한번 봐야겠다.
뭔데? 똥이잖아. <laughs>
형준! 하고 윙백 뒤로 돌아서 들어가라고. 돌아 들어가라고, 돌아.
야, 형준 봐봐봐.
그렇지. 뭔 느낌인지 알지? 그래, 침투를 해줘야 된다고. 지금 너가 톱 역할 하는 게 아니야, 임마.
<laughs> 아, 나 저 새끼.
오케이, 오케이.
저 김준성 찬.
어디? <laughs> 방금 참아진 거? 하고. <laughs>
바람이 없어 보이는데? 똥꼬 같은데?
저거? 근데 뭔가 존나 좋아 보이는데?
바람이 없어 보여.
그런가?
아니네. 이 새끼.
제 새끼란 막.
형준. 미드가 윙백 뒤로 공간 넣어주면 그때 뛰는 거야. 너 한장 미드였잖아. 아니 윙이었잖아. 뭔 말인지 알지? 내가 또 윙어였단 말이야.
윙어 출신?
그러니까 윙어 출신. 나이스.
과연 안영준한테 줄까? <laughs>
까비!
왜 형준이가 골대에서 나오는 거야? <laughs>
형준 복귀!
여기까지 내려와! 너가 내려와! 이호 뒤에서 잡아, 뒤에서!
형준 힘들다.
형준 잘 뛰었다, 잘 뛰었다.
뭐냐, 주고 가, 주고 가.
그렇지.
찬웅! 원석! 승범 땡겨! 오른쪽에 내려 땡겨! 캐치해야 돼, 캐치! 승범이 올려! 원석이 벌리고!
나이스 형준. 아깝다. 진짜 지금이야. 딱 형님 지금이야 지금. 저런 거 딱 하면 딱.
아이고, 어휴, 오 뭐야?
오,
아이고,
형준 지금 살짝 내려줘. 내려주라고. 어. 그렇지.
아이고, 씨발 안 죽었어.
나이스.
그 축구 중에 그거 알아? 유튜브 중에 토탈 풋볼인가?
토탈 풋볼 들어봤어.
그 하나 선수가
존나 잘하네. 그 웹캠 들고?
아이고,
웹캠 들고? 머리에. 아, 그거 아닌가?
그런가? 그 그럴걸?
제이풋볼인가 그건? 어.
그 아바타로 해가지고 선수 프로 선수가 <laughs> 저 새끼 좀 해줘.
알아. 그 맨날 잠바 입고.
<laughs>
<laughs>
뭐야 방금 어떻게 먹힌 거지 근데?
실수한 것 같은데. 형준 내려가서 같이 받아. 이거 받아줘야지. 내려가서 받아줘야지. 그렇지. 돌고 돌고. 그렇지 이거야.
어휴!
오. 이거 딱 이거야 형준이. 잘 뛰었다. 이거 기대된다.
아 형준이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들어가야지. 미드 올려, 미드 올려.
형준 이거야. 형준 이거야. 어.
태균, 좀 더 미드 좁혀. 간다, 간다. 좀 더 밀집하게 서. 왼쪽 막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몰자.
형준도 어디가 있어?
보일 거다, 보일 거다. Nice, clear good. 태균 앞에 빨리 쭉쭉쭉쭉. 형준 쭉쭉.
안 찍고 있어.
내가 축구를 잘 몰라서 형준이한테 함부로 막 얘기할 수가 없네.
경주보단 잘하지 않을까?
<laughs>
미드 빨리 올려주자. 헤딩 따게. 미드 한 명만 내려와, 한 명만. 야, 미드 다 내려와. 한 명만 내려가라 했잖아 아까.
오!
그렇지.
오!
와! 안으로 안으로 쳐, 안으로 쳐, 쳐! 아!
와!
아, 나이스.
와!
너무 급했다. 약간 좀 지금 약간 흥분한 걸 흥분했어.
<laughs> 저기서 슈팅을 때린다고?
나이스. 형준 나이스. 좀 더 치고 들어가자. 대답.
<laughs> 뭔데? 군대야? 저 새끼 어디까지 가?
형준이는 아니, 이런 거 형준이 도와줘야 되는데 이런 거.
이제 온다.
오, 온다 온다.
오.
<laughs> 형준 그만.
형준 다시 사이드, 형준 다시 사이드.
나이스. 형준 뛰어, 형준 뛰어.
형준 반대!
형준 사이드로, 사이드로. 나이스.
간다 간다. 다시 돌아 돌아.
특히 형준이한테는
나이스 승부.
존나 빠르고.
폰테 자리 잡자 자리.
근데 형준이 근데 자멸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각자 사람 마크에 사람.
형준이만큼 1대1이 안전한 공격수가 없어. <laughs> 2대1이면 형준이만큼 위험한 애가 없는데 1대1은 안전해. <laughs>
맞지, 맞지.
돈 좁혀라. 넘어오면 잡을 수 있어. 이건 너 거야.
형준아 내려와서.
형준 77까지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수비 다 같이 당겨줘야지 수비들. 앞에 잡으면 up이야 up이야.
Up. Nice keep, nice keep. 오, nice keep.
오, 아이씨 못 찍었다 킵. 아 집중했다.
감탄하고 있었네.
아 감탄해버렸다.
형준 다시 사이드, 다시 사이드. 형준, 형준, 형준. 형준 너무 뛰려고 하지 말고 윙백이 받으면 윙백 같이 받으러 가줘. 어디 가냐고 근데. <laughs>
톱이야 톱. <laughs>
형준이 약간 지금 골을 하나 무조건 넣어야겠다. 약간. 할 말이 많다. 나이스 컷.
어? 저걸 줬다?
안에 위험해 안으로. 폰테 한 골 넣어야지.
아 까비 나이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형준이 거다. 와우!
<laughs> 나이스. 나이스 형준. 나이스 킥.
오!
형준, 형준.
와! 넣었어?
<laughs>
아!
어, 꿀잠이었네.
저 가운데로 계속 있던 이유가 있었네.
어, 그렇네.
태균, 형준 나이스.
아, 나이스.
나 입을래.
응.
오, 축구 잘 보이는구만.
야, 형준 나이스. 형준 다시 일로 사이드로 가야지, 사이드로.
다시 라인 잡으면서 수비 간격.
킥 누가 했어 근데?
원석이 형.
원석이 형 했나?
어, 원석이 킥 존나 좋은 것 같아.
아, 킥이 기가 막힌데.
그만, 그만, 공격 그만. 현이 그만. 형준아 이거 가자.
형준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야지.
오른쪽 가자. 와야 짱만 가, 짱만 가. 형준아 네 앞에 잡아줘야 돼. 찬홍이 네 앞에 잡아야 돼. 앞에 파오. 가운데, 가운데. 3-1 3-1.
아이고, 아이고.
형준 내려와줘, 내려와줘. 뭐야?
잡아들여, 잡아들여. 좋아.
재현, 나 이거 한 번만 잡아주라.
오케이, 오케이.
나 담배 하나만 피워줄게.
잡지마, 잡지마. 누나 뒤에 하나. 업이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볼에 끝까지 얘기해야 돼. 왜 못 수비해? 나이스 게임! 도일 쭉 달려 쭉.
자, 형준 받으러 가죠, 형준 받으러 가죠. 그렇지. 방금 돌아. 아, 잡고 돌지.
터치 터치. 말해줬어야 돼. 미안 미안. 도일 거. 에이 여유 여유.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태훈. 찬호 혼자서 올려주자. 혼자서. 너무 좋아 찬호. 불었어 불었어.
뒤에 간다.
형준아.
형준아, 앞에.
형준아 지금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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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하나 뒤에 하나 있어. 앞에 사람 잡을 거봐 사람. 가운데 맞고.
형준이 잘 뛰는데? 형준? 형준 뭐 골 넣어 들어갔어?
아까 하나.
<clears throat> 그 넣은 거 말고 안 들어갔어? 어. 준성이가 윙인가? 준성이 미드야?
Mid. Nice 킥. 형준.
오.
자꾸 천천히, 자꾸 천천히.
오.
Nice, nice.
아이고. 어우, 잘 딴다 저거. 키가 존나 크네. 헤딩 개 잘하네.
아니야, 저런 사람들 내가 여기 담궈준 거구나.
어, 아까 저 사람 딱 저 사람 있잖아.
저렇게. 어. 형준, 형준, 형준! 사이드로 돌아와줘야지. 잘 됐다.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나이스 킥. 아, 형준 뛰어, 형준 뛰어! 나이스. 자꾸 천천히, 자꾸 천천히, 자꾸 천천히, 자꾸 천천히.
아.
Nice, nice.